안녕하세요. 금월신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좋은 말씀을 해주실 건가요?
네. 아, 오늘은 어, 특별히 고생들 많이 하신 분이 드디어 어, 경자년에 대운들이 들어와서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실 음, 분들만 찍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
경자년을 통해서 대운들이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날아가야죠. 예. 원숭이띠.
원숭이띠.
네. 원숭이띠를 오늘은 원숭이띠 준비했거든요.
네.
고생 많이 <laughs> 하셨어요.
음,
드디어 대운이 들어왔어요.
아,
예, 전반적으로 이제 원숭이띠들이 어, 자기 그 재주를 활짝 필 때가 된 거야.
네.
꽃이 이제 활짝 피죠.
어, 그 나이대별로 원숭이띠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건가요?
고생 많았어. 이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어,
어, 자, 스물여덟 살 임신생.
네,
예, 천구백구십이 년에 태어나셨죠. 변동수가 막 많아. 내가 원하지 않는데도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음, 네,
왜? 여기서 잘 됐으면 계속 있죠.
네,
그리고 내가 있고 싶어도 그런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너무 피곤하고 지쳤어.
음,
어, 근데 이십 년 들어서서 아, 이제 내가 있어도 되는 곳을 찾는다.
음,
어, 그리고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금전도 직결이 되죠.
네,
편안하게 이제 돈이 따박따박 들어올 수가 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숭이띠들이요, 재주도 많아요. 머리도 비상하고.
음, 네,
근데 어, 너무들 고생 많으셨어. 뭐 기해년뿐만이 아니라 뭐 작년에도 그랬고요.
음, 네,
고생 많이 해서 고생 끝에 낙이 있다. 예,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음,
임신생들 열심히 뛰어다니셔요.
네,
열심히 날아다니시길 바랍니다.
네,
예, 사십 세 경신생 불쌍해.
네,
<laughs> 마음이 짠해 죽겠어.
어,
왜냐면 다 털렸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아, 어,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되게 슬퍼. 어, 슬프신 분들이 많고, 부모가 있어도 부모 덕이 없고, 어, 형제가 있어도 형제 덕이 없고, 그러니까 인덕이 부족해요.
아, 음, 아,
어, 그러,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다 해야 돼. 내가 읽어서 내가 다 이렇게 또 나눠줘야 돼.
음, 네, 아,
어, 그래서 너무 피곤하고 힘들지, 이 양반들도.
음,
그런데 이십 년에는 금전운이 대박이 납니다. 네, 어디 가서 가든 다 나를 도와주려고 해.
어,
어, 그러니까 동서남북 어디 가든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어, 네,
이상하게 그전에는 안 도와줬던 사람들도 어, 나한테 도와, 도움을 좀 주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금전을 많이 일구게 됩니다.
아, 좋네요.
금전 대박이 커요. 그러니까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어, 열심히 하는 거에 열심히 하시고, 또 확장, 투자 이거 좋아요.
네, 네, 음, 아,
어, 내가 집을 이걸 팔고 더 큰 집을 투자 목적으로 산다.
네,
예, 당첨됩니다.
오,
그러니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어, 그동안에 많이 위축들 됐어요.
네.
왜? 안 되니까. 근데 이십 년에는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쵸. 아, 네.
사십 세 경신생이에요.
아, 네.
좋습니다. 예. 그리고 오십이 세 무신생.
네.
어, 아, 몸도 힘들어요. 마음도 힘들어.
어,
음, 병원 많이 다니셨을 거야.
어,
음, 그런 것들이 회복이 확 돼요.
음,
그리고 이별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가정을 꾸리다가, 어, 이별을 하신 분들이 많아서 되게 마음적으로 외롭죠.
음, 네. 아,
어, 외로운데 뭐 어떡하겠어요? 경자년에 또 대박이 납니다.
어,
뭐냐면 어, 그전에는 오라는 데가 없는데 오라는 데가 많아져. 나를 불러주는 데가 많고, 그리고 또 승진.
어, 어,
어, 내가 금전이 막 올라가요.
어, 네, 네.
대우를 받아요. 인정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어깨를 탁 펴고 다니셔도 돼.
음,
들어가도 한숨, 나와도 한숨이야. 근데 이제 들어가도 웃음, 나와도 웃음.
아,
예, 그리고 애 자식들 있잖아요.
좋네요. 네.
자손들로부터 좋은 또 소식도 오고요.
어, 좋네요.
집안의 경사도 있고, 어, 경자년은 상당히 좋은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육십사 세 병신생.
네.
아, 이분들도 많이 우울했어요.
어,
어, 좋은 꼴이 없었어요. 어, 좋은 소식도 없었고. 어, 근데 경자년에는 좋은 소식도 오고, 어, 그리고 건강도 되게 좋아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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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집안에. 그럼 우울해요.
그쵸.
근데 모든 게 다 결이 지워진다. 어, 해결이 되고.
어, 네.
그 다른 것도 마찬가지. 내가 벌려놓은 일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이 결이 지워지는 해운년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 음,
그래서 참 고생들 많이 했는데 좋은 소식들을 많이, 예, 받으셔서 행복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경자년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네,
돈도 이렇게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다 보면 금전도 막 따르게 돼 있어요.
네.
예. 네, 물고기를 잡으러 우리가 바다를 나가잖아요.
그쵸. 네.
그럼 작년에는 그냥 빈 배로 들어왔다면 올해는 만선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세요. <laughs> 막, 막 달리셨으면 좋겠어, 이제는. 음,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리세요.
음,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나고 돈도 많이 따라옵니다. 대박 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